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킹갓캐슬. 신규 캐릭터 나왔죠? 추석 때문에 하루 앞당겨서 업데이트를 했던데 아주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신규 캐릭 빅토리아. 말 타고 나오는 캐릭은 또 처음이죠. 역시 말을 타면 캐릭터가 멋있어지기 때문에. 자, 이십 레벨 스펙은 높은 편이네요. 탱커급이고 스킬이 특이합니다. 밀면서 넉백의 데미지, 그리고 보호막까지. 근데 이동을 하면 그냥 마나가 차네요. 그리고 필살기 같은 경우 전속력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추가 이동 속도에 피해량이 추가된다. 그 말인 즉슨 진격의 군화랑 어울릴 것 같은데 카페에서 제가 보니까 이게 발동을 안 한다는 말이 있어서 아이템을 만들기는 조금 애매한데 군화 없이 그냥 캐릭터 자체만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십일 웨이브까지 왔고요. 육성 빅토리아입니다. 보호막량이 엄청나네요. 그 말인 즉슨 지팡이를 하나 딱 지어주면, 야, 개수가 높아요. 삼 초간 엄, 어마어마한 거의 체력과 동급이네요. 어마어마한 보호막을 얻고, 그리고 딜을 주고 네 칸 넉백, 이속도 육십 퍼센트, 그리고 광범위의 공격력의 다섯 배. 말을 항상 타고 다니죠 지금? 자, 그리고 마노 버프인데 마노는 사실 공격력을 올려줘야 버프가 올라가죠. 칼을 마노한테 몰아주고요. 얘는 활만 하나 이렇게 끼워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캐릭터가 진짜 커요. 이야, <laughs> 혼자서 이렇게 큰 캐릭터가 있었나요? 야, 이거 스킨 나오면 장난 아니겠는데? 데미지도 <laughs> 어이가 없네. 이런 게 신캐죠. 가끔 진짜 이게 신캐가 맞나 싶은 유닛 나오는데, 야, 딜이 시원시원합니다. 약간 마노 몰아주려고 이렇게 이속, 이속 관련 캐릭터를 뽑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보호막이 만 삼천. 자, 이제 주문 흡혈까지. 이야, 지워진다, 지워져. <laughs> 신캐 재밌네요. 아, 이거 가고 싶은데 칠성 갈 수 있을까요? 이런 거 보통 여기 붙는 게 국룰인데. 그렇죠. 자, 그래도 가봅시다. 특별히 아이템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너무 센데?
지금 특별하게 아이템을 많이 낀 것도 아닌데 다 삽시다. 근데 공격력까지 올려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칼을 하나 지어줄까요? 칼 하나 지어주고, 야, 이렇게 되면 스치면 다 터지겠는데? 자, 갑니다. 우왕. 아니, 이거 한문철 티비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교통사고인데 이거는? 와, 뺑소니다, 뺑소니. <laughs> 컨셉이 재밌군요. <laughs> 신캐가 어이가 없네. 여기서 사거리 증가, 처치은하. 자, 칠성을 가야 될 텐데 갈 수 있을지. 여기서 책 주나요? 오케이. 책 받고 칠성. 자, 칠성 빅토리아입니다. 거의 개수랑 일 대일이군요. 주문력 개수랑 일 대일이고 보호막이 엄청나죠. 체력과 비율도 거의 일 대일 수준이고 이속이 칠십오 퍼센트 상승. 살벌하네요. 이제 남은 건 대충 만화한테 끼워주고 칼도 하나 끼워주고, 자, 이렇게 하면 빅토리아 교통사고 한 방에 보스를 보내진 못하겠죠. 가봅시다. 사르굴라 잡으러 Let's go! 어... <laughs> 뭔가 뭉탱이로 지워지는데? 키가? <laughs> 와, 너무 안정적이다. 그러면 허수아비다, 허수아비에 어떤 효율이 나올지 봅시다. 허수아비용은 아니네요. 허수아비용은 좀 아니고 피비피용인 것 같은데?
야, 오십 퍼센트씩 더 주니까 지금 골드 없으신 분들은 골드 캐시면 되겠네. 지금까지 신규 출시한 진격의 기사 빅토리아를 한번 해봤는데 캐릭터가 너무 좋아서 뭐 영상을 여러 번 찍을 것도 없군요. 한번 도전했는데 좋네요. 근데 뭐 골드작이나 이런 노가다용으로는 아닌 것 같고 습격보다는 피브이피 쪽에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런 오필리아 같은 쓰레기들보다 제대로 된 신캐가 나온 게 보기 좋군요. 신캐 뽑아놓고 뒤로 버프를 해도 쓰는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이는 저런 유닛보다 처음부터 그냥 고민 잘 해가지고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좋지 않나. 그래도 추석이라고 앞당겨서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쇼컷 영웅까지 잘 뽑아낸 것 같네요. 아직 빅토리아가 없으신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뽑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